안녕하십니까, ABN 시청자 여러분, ABN 박상훈입니다. 오늘은 ABN을 사랑하시고 후원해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아주 즐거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ABN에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인데요. 바로 이 작은 박스 안에 ABN에서 선별한 약 500여 편의 영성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집에 있는 TV나 아니면 컴퓨터 연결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인터넷 연결 없이 바로 시청이 가능한 것이 된 것이죠. 그러면 간단하게 먼저 이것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V에 여기 있는 component나 HDMI 슬롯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함께 배송되는 바로 이 리모컨을 통해서 전원을 켜고, 그리고 중앙에 있는 4개의 화살표와 OK 버튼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영성 콘텐츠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DVD로 구워달라고 요청하시는 우리 하영판 장로님의 하나님과 인생 콘텐츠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메인 화면에 우리 ABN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영상 콘텐츠를 나타내는 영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이렇게 폰트가 바뀌지 않아서, 자, 이것을 중앙에 OK를 눌러줄까요? 누르면 저희가 준비한 말씀 꾸러미들이 있습니다. 1번이 기획 말씀 영상, 저희 ABN에서 준비한 여러 가지 기획 말씀이죠. 바로 하영판 장로님의 하나님과 인생도 바로 이 말씀 꾸러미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2번은 장막 부흥회 말씀 영상이고요. 이 속에는 2012년 여름 장막 부흥회 영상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얘기는 2013년 장막 부흥회 중에서도 선별된 영상 컨텐츠가 바로 이곳에 업데이트돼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말씀 성회와 정규 예배 실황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백근철 목사님의 말씀을 비롯해서 그리고 다양한 집회 말씀이 들어있는 것이죠. 더불어서 5번에는 대륙 선교회를 포함한 여러 여타 선교 단체들의 현장감 넘치는 선교 다큐멘터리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선교율이 부족한 우리 자녀분들이 보고 아, 선교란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음성 성경 낭독, 우리 성경 구약 신약 전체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우리 예언의 신 낭독, 김은아 아나운서가 직접 낭독한 음성 서비스도 바로 이곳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연결해서 틀어놓으시고 청소든 빨래든 그리고 쉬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계속해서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화살표를 아래로 눌러서 1번 기획 말씀 영상을 선택한 다음 OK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나라, 가나다라 순으로 우리 강사분들의 이름이 나오고요. 우리 김명호 목사님이 나오시죠? 이 많죠? 김명호 목사님의 구원의 도리, 모든 이해에 충만한 부요함 8강, 복음이 그쵸 6강, 이런 식으로 말씀 꾸러미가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쭉쭉쭉 내리면 김명호 목사님, 박선섭 임마누엘 원장님, 백근철 목사, 이상구 박사님, 최정호 원장님, 최사순 원장님, 여기 보시면 홍강희 목사님 위에 하영판 우리 장로님이 계시죠? 하영판 장로님의 하나님과 인생 선교사 학교 기본과정 70강입니다. 이것을 OK를 누르면 70강에 하영판 장로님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6번 운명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인터넷 버퍼링 시간 없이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우리 컨텐츠를 볼 수가 있죠.
Adventist Broadcasting Network, ABN.
네, 우리 반갑습니다.
네. 자, 그러면 최근에 많은 분들이 열광적으로 호응하시는 예수께로 운동, 그 운동의 핵심 텍스트인 시대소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김은아 아나운서가 직접 육성으로 녹음한 시대소망 낭독인데요. 기획 말씀 영상에서 하위 말씀 꾸러미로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 보면 바로 여기에 음성 예언의 신 낭독 김은아 아나운서가 있죠. 이거를 OK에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시대의 소망 외에도 각 시대의 대쟁투, 부조와 선지자, 사도 행적을 포함한 여러 예언의 신 컨텐츠들이 김은아 아나운서의 헌신으로 녹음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시대의 소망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시대의 소망으로 내려와서 오케이. 아! 근데 여기 텅 비어있죠? 자, 많은 분들이 이것 다 고장이냐 아니냐 이게 연락을 주시는데, 이것은 음성 녹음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무비, 영상이 아니라 음성입니다. 그래서 뮤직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 네 개의 방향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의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뮤직 했더니 음성 했더니 쫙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챕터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아주 최근에 계속해서 듣고 있는 투쟁의 시절을 9장 누르면
제9장 투쟁의 시절.
바로 이렇게 김은아 아나운서가 녹음한 시대의 소망이 여러분의 귀에 들리게 될 것입니다.
유대 나라의 소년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랍비들이 만든 규례들로 둘러싸여 있었다. 생애의 가장 사소한
이렇게 여러분이 계신 거실과 서재 또는 사무실, 직무실이 항상 말씀으로 넘쳐나는 공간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예배소나 때로는 친구 집에 방문했을 때, 때로는 집에 구도자가 왔을 때, 때로는 평소에 말씀을 전하고 싶었던 친척들, 이런 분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말씀을 접할 수 있고 보여줄 수 있는 강력한 전도 무기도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우리 모든 ABN 후원자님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한 달에 3만 원의 후원을 약정하신 모든 ABN 후원자님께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100명 이상의 후원자님들이 모아졌을 때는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인터넷 연결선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연결만 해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새로운 영성 컨텐츠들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작은 박스 안에 약 800편에서 최고 1000편까지 말씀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제가 그 상한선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업데이트 해드리는 것이죠. 저희는 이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과 예배소 또는 교회가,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모이는 회합의 거실 장소가 늘 말씀과 기도로 넘치는 곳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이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이 말씀 사역을 후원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함께 예수께로 그리고 재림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어떠신지요? 바로 이 밑에 나와 있는 이 연락처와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그 외에 다양한 사항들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ABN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BN 곽상욱이었습니다.